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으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매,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와 이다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다리는 너와 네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으로 주신 것임이니라.
그 들어올린 뒷다리와 흔든 가슴을 화제물의 기름과 함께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너와 네 자손의 영원한 소득이니라.
모세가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은즉 이미 불살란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이 속죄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그 피는 성소에 들어오지 아니한 것이었으니 그 제물은 너희가 내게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었어야 했을 것이니라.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함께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아침입니다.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은혜가 넘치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아론의 아들 넷이 있었는데 그 중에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이 나답과 아비후입니다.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했더니 불이 여호와에게서 나와서 그들을 삼켰다. 그리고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이 그 분향할 때 그 불은 어떤 불이냐면 번제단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내린 불이 항상 타고 있었어요. 그 불로 하나님께 분향을 하라고 그랬는데 다른 불을 가져왔단 말입니다. 아무 곳에서 다른 불을 가져와가지고 분향만 드리면 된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그 자리에서 죽이셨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두려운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있고 받지 아니하는 예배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특별히 별거 아닌 것 같거든요. 조금 실수했을 수도 있고요. 조금은 설마 그렇게까지 해야 돼? 아마 이렇게 생각하고 다른 불로 분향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것을 굉장히 엄하게 다스렸습니다. 우리가 이런 본문을 볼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진짜 좋기만 하나님이 아니라 어떤 데는 참 두려운 하나님이다. 소멸하는 불이시다. 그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거나 제사할 때 정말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여기 불을 잘못 드렸더니 불이 여호와께서 나와서 불로 태우신 겁니다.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오늘 본문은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8절부터는 뭐가 나오냐면 하나님께 나갈 때 어떻게 조심스럽게 나가야 되느냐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8절부터 11절까지는 제사장의 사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첫째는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술 마시지 마라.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마라. 왜냐하면 실수할 수 있다. 자유방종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조심하지 않다가 그때 우리가 실수를 하고 큰 어려움에 처할 수 있으니까 첫째는 하나님께 나갈 때는 깨어있는 마음으로 나가라. 깨어있는 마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쓸개탄 포도즙을 마시지 않습니다. 그게 하나님 앞에 맑은 정신으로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 하셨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근거로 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갈 때는요, 깨끗한 마음으로, 그러니까 토요일부터 준비하는 거죠. 토요일을 예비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비일 날 잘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10절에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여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분별하고 분별하고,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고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분별하고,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분별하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나가야 될 것을 가르치고요. 세 번째는 11절에 보니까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제사장은 제사를 드리는 것을 우리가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제사 드리는 사람 이렇게 생각하는데, 제사장의 중요한 사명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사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르치는 일을 제사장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통해서 백성들을 가르칠 때 제사장들이 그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잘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 정결해지고 또 하나님 앞에 깨끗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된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의 사명을 세 가지로 말씀하는 겁니다. 깨어있으라는 겁니다. 깨어있어라. 마지막 때는요, 깨어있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너무 실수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차 그러면요 또 돌아보면 또 실수했고, 아 그것도 잘못했다, 그것도 잘못했다. 하여간 돌아보니까요 왜 그렇게 잘못한 게 많은지. 항상 깨어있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올바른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늘 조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라도 어떻게든 깨달아서 순종해 드리는 것, 그게 참 귀하다 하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시편 11편과 12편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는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시편 11편에는 다윗이 굉장히 큰 위기 가운데 있을 때 그가 지었던 그런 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1절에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원래 내가 여호와께 피하리라 이렇게 선포하면서 시작합니다. 나는 여호와께 피하리라. 그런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야, 터가 무너졌어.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뭐하냐. 그러니까 터가 무너졌다는 것은 그 당시에 사울이 그 이스라엘 통치하면서 마음대로 통치했다는 겁니다. 자기가 세운 법도 지키지 아니하고 사회 질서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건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려서 어떤 질서가 없는 세상 속에서 네가 하나님께 피한다 한들 무슨 변화될 게 있겠느냐, 이렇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자, 지금 이때는 그냥 도망치는 것밖에 없고 지금 이때는 네가 숨어 있는 것밖에 없어 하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조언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때 다윗은 나는 여호와께 그래도 피하리라 하고 선포를 하는 겁니다. 난 여호와께 피할 것이다. 왜냐하면 4절에 있는 말씀 첫 번째는 뭐냐면 여호와께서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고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기 때문이다. 여호와는 여전히 하늘에 계신다.
여호와는 여전히 왕이시다. 여호와는 여전히 인생을 통촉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감찰하신다. 모든 것을 분별하고 계신다. 그러니 난 여호와께 피하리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5절에 여호와는 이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기 때문에 결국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셔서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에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될 것이기 때문에 나는 여전히 여호와를 의지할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7절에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다. 내가 알기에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반드시 들어 올리셔서 그의 얼굴을 뵙게 하실 것이다. 여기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다. 그 뜻은 이름 하나님이 그 얼굴을 엎드리는 그의 얼굴을 들어 올려서 하나님의 얼굴을 뵙게 한다는 거예요. 여호와께 피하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성전에서 이 세상이 어떠하든지 왕으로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믿음으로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하면 하나님이 그 얼굴을 들어서 얼굴을 뵙게 한다요. 이게 중요한 거라는 거죠. 하나님이 얼굴을 뵙게 해주시는 것, 하나님의 임재 아래 거하게 하는 것, 이게 중요하다. 그래서 난 여호와께 피하리라. 무슨 일이 있더라도 여호와께 피하리라. 하나님께 피하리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12편은요, 말의 전쟁 시대라는 거예요. 말의 전쟁. 그래서 비열함이 8절에 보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 그야말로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시대를 만났다는 겁니다. 우리 시대처럼. 그래서 사람들이 비열한 말을 하면 할수록 높임을 받는다는 거예요. 말로 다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2절에 보니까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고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고 악한 말로요 온 땅이 덮여 있어요. 우리 시대는 말의 전쟁 시대입니다. 하여간 사실이든 사실 아니든 관계없어요. 그냥 무슨 말로도 하여간 압제해야 됩니다. 그냥 말의 전쟁 시대예요. 그 속에서 성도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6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자, 하나님의 말씀은 가장 순결하고 가장 깨끗하기 때문에 성도들이 한마디 말을 하더라도 이런 말을 하라는 거예요. 말로, 거짓말로 사람을 제압하고 압도하고 그리고 악으로 덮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여호와의 말씀이요, 깨끗한 말씀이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위협한다 하더라도 내 입에서는 깨끗하고 순결한 말만 나오리라. 말의 전쟁 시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요, 뭐가 진실인지를 모르겠어요. 뭐가 사실인지를 모르겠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걸 믿는 시대예요. 내가 좋아하는 걸 믿는다. 그런 이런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속에서 나는 정말 순결한 말만 하리라. 온 땅이 흙탕물로 덮였다 하더라도 그 작은 샘에서 깨끗한 물이 나오게 하리라. 우리가 성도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방법은 이것입니다. 그냥 여호와의 말씀, 순결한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 사람들이 나에게 상대할 때 똑같은 말로 상대하는 게 아니라 난 진짜 깨끗한 말로 하나님의 말씀만을 말하리라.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하는 자를 사랑하시고 붙들어 주실 것이다 하는 확신인 것입니다. 험악한 세상을 살아갑니다. 기억하십시다. 험악한 세상입니다. 여전히 그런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여전히 하나님은 왕이시고 모든 것을 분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